次の話です。 주님을 섬기기를 원하는 이 여종이 주님 제 앞에 서 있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스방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이 여종을 주님 당신의 성령으로 채워주시는것하니 하나님 이 땅을 인도하시고 삼권하여 주시옵시며 주님, 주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예수, 예수 그리스도 이름로, 으 예수와 이름로, 예수와 이름로. 기도했습아다 하나님의 장속사에게도 감사합니다. e 우리가 다한 곳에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기회를 준 것을 감사합니다. t a s p e c i 오늘 참으로 특별한 날입니다. s o m e 하나님의 조으로서 자격증을 mm. 우리가 주는데 하나님은 이미 자격을 mm. 주시고 기름 물은 팔입니다 so 우리는 그냥 이 자리에 모여 so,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겠나이다 하나님의 약속에 그 의지하고 나갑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힘을 얻어 이세 여정이 이를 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분이 있다면 이그 시간 예수가 그리스도로 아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Well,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서 we'll 에베소서 3. 장 되겠습 니다 And chapter two. For in the book of Ephesians, 그 Paul writes a letter. 바, 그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습니다. Because he wanted he wanted people to understand God's purposes 하나님의 그 목적이 음. 각자에게 무엇이 있고 교회에게 무엇이 있는지를 알기를 원해서 쓴 편지입니다. One of the was, 하나의 다른 목적은 to to God. 하나님이 하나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하기 위한 것 화해하기 위한 것 그리고 나서 예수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나서 예수를 위해서 일할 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Listen tonight. 오늘 이 말씀 속에는 I want to say to you. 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 When someone is called into special ministry, 누가 어떤자가 하나님의 특별한 사역의 부름을 받았다. I think there's a holy connection. 그거는 거룩한 증인과의 연결이 되겠죠. Amen. 아, 네. 아, 네. 아, 네. You know, you have computers. 컴퓨터 있죠, 여러분? 네, 맞네. 아, 이 컴퓨터가 있다고 해도 모든 게 연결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so 특별한 us. 방법으로 연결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특별한 방법으로 쓰임 받기를 원하신다. Let go of our d e s i s 그 뜻은 우리가 원하는 바는 없애버리고, a n we open. 그리고 마음을 열어서, to let God lead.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방향으로, t e a 우리를 가르치시고, 아멘. grow us. 아멘. 그리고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우리를 힘있게 하시고, w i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It's 증인이 되고 우리가 Amen. 하나님의 증인이 될때 하나님만이 얻는 것이고 우리를 아무것도 아니고. So, in of system, 오늘 이런 인명시에서, w 하나님이 저 딸을 택하신 것을. 이곳에 나온 모든 자들과 연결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이런 일을 역사하실 때에는 He makes a 하나님이 약속을 Amen. 하십니다. And And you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So as you carry his word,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에, 처음으로 해야 될 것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저를 써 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도울 자로 믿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yeah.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s t e p out. 그냥 Amen. 걸어 나오세요. 아멘. 하나님의 yes. 말씀을 가지고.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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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in p h e s i a n s 3 3장, We k n o that we have strength t r o u the Spirit of God. 우리가 알기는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는 힘을 얻고 능력을 얻는 자입니다. 아멘. Because it's a holy connection. 우리는 하나님과 거룩하게 연결되 있기 때문에 아멘. So I just know that if you give up to the l o r d 하나님 앞에 맡기면 아네. 하나님이 아네. 나를 쓸수 있어. 아멘. So know that you have strength. 나셀 능력이 있으면 a m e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온 능력의 아멘. 아멘. And so in Ephesians 3 verse 14 it says 에베소 3장 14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For this cause 곧 그, 그때. 그, for this cause I bow my knees unto the Father of our Lord Jesus Christ. 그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And verse 17 says. 사도기 말하기를 that christ may dwell in your hearts by faith wiede budu mal me ama christo d e s s a e u e g h a the b e i n g rooted and grounded in love doi ga sarang g a u n a h a m e ago e u r i g o tteoga t t e o g t o j y o s e u n d u i m o d e u s e o n d o g t h i s h i g e u l h a o p s n e u 그게 바로 호흡이고 Amen. Amen. 그리고 길이고 Amen. 그리고 그게 깊이가 되고 Amen. Amen. 그리고 우리의 높이가 되고 Amen. Amen. And to know 그리고 알아야 될 것은 of 하나님의 사랑은 Amen. 우리가 필요한 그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온전한 종으로 쓰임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 네. 네. 20. 절 말씀. 2 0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운데 역사하시는 능력으로 네. exceeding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아, 생각하는 것에더 넘치게 아, 네. 능히 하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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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너무 크게 주시네. 아멘. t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로 하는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죠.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살아야 돼. God is f 하나님은 지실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살아계신 As we really consecrate this 오늘 이죄 여정을 임명하는 이 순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저 딸을 임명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고 내 생각 속에 계시고. 그렇지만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잖아요. 아, 아, 아니, 아, 아 네. Can we say praise to the Lord? 여러분 주님을 찬양하시오 e w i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배신하지 아니시고 아, 네. He 하나님 아, 우리를 항상 도우실 것이아 e w 하나님 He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아 e w 하나님 아, 네. 우리를 인도하시되 은혜세이소서 주님 블 그리고 uh, 아멘 다른 분들이 그분을 통해서 축복을 얻을 것입니 아멘. He 주님 앞에 믿음 안에, uh, 믿음 안에 믿음 거하며 주님 믿음, 믿음 주님. 안에 거하 uh, 하나님의 uh, 그 좋으시네 선하시네 uh, 아멘. 아멘. 와 wow, what a promise. 그다음 큰 하나님의 약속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약속. We have to follow him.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야 되고. There m a 그런데 어려이 때로 있을 것입니다. There m 그리고 우리가 미래가 실하지 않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해보세요. As experience. 그 모든 체험과 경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키기 아멘. 위함입니다. 아멘. Well, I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 The 아멘. 하나님의 영이, 당신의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무슨 이유로 뭐라 한하할지라도 하나님만 믿으십시오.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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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이 이 길을 걸어갈 때 모든 사람이 전도사님을 좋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전도사님이 가는 길을 이해하지는 못하실 겁니다. 그러나 정확히 말씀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믿니다 하 다녀내. 이지 송치하기까지 나는 쓰승 받을 것이다. 아 마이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계십니다. 아멘. And if you know that God has, put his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것을 알면 호. t 않는 경계 찾는 하나님의 손을 아버지 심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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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하나님이 임보하시고 가지고 갑거하시고 There's a song that says so, Lord, order my steps in you. Just say 하나님 주 안에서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 So when you're not sure 우리가 확실하지 않을 때, Lord 하나님 order my steps. 하나님 앞에 놀라운 존재입니다 아, 네. so, 제가 필요한 곳에 가겠채우 아, 네. 하나님 인도만 해 주시죠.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h a t a b e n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니까 우리가 주 앞에 순종을 한다면. 네. Read His Word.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Study his Word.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십시오. His Word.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a l the lessons me. 그러면 하나님이 당신에 필요한 모든 교육을 담당하십 y e t o a c h His Word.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기 위하여. a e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결코 떠나고 배신하지아니하니 가끔가다는 때때로는 뭐외로 외롭고 혼자 있고 외로 느낌이 들겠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In all t y ways, this i what t e l o a y s In all y ways, 당신의 일생 동안에 a c k n o d g e 주님의 나를 인정하라. 그리하며 내가 너를 인도할게. 아멘. 하나님께 영광이여. 아멘. 여러분께는 축복이여. Father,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하고